서준이와 까끌까끌 손톱. 서준이는 햇살 어린이집에 다니는 5살 남자아이야. 서준이에게는 요즘 한 가지 습관이 생겼어. 바로 심심하거나 걱정이 될 때마다 손톱을 오물오물 물어뜯는 거였지. 서준아, 손톱은 물지 말고 예쁘게 잘라야 해. 그래야 깨끗하고 건강하지. 엄마가 말했지만 서준이는 멈출 수 없었어. 그러던 어느 날 유치원에서 그림 그리기 수업을 하고 있었어. 형형색색 크레파스를 꺼내 열심히 그림을 그리는데 옆에 있던 민지가 서준이의 손톱을 보고 물어봤지.
서준아, 네 손톱이 왜 삐뚤삐뚤해? 조금 무서워 보여.
서준이는 깜짝 놀라서 자기 손을 내려다봤어. 정말로 양쪽 손톱이 울퉁불퉁 끝이 하얗게 일어나 있었지.
내 손톱이 친구들이랑 다르네.
그날 밤 서준이는 손을 살피다가 자기 손가락 끝에 조그만 세균 친구 하나를 발견했어.
안녕, 난 까끌이야. 손톱을 물면 우리는 너무 신나. 더 많이 놀러 올 수 있으니까.
까끌까끌 세균 친구는 춤을 추며 서준이 손가락 사이를 오르락 내리락 했어.
으, 싫어. 내 손은 놀이터가 아니야.
그때 엄마가 다정히 말했어. 서준아, 손톱을 물면 세균이 들어와 아플 수 있어. 손톱을 물어뜯고 싶을 때마다 다른 신나는 일을 해보자. 손톱을 깨끗하게 지켜주는 거야. 그날부터 서준이는 손톱을 물고 싶을 때마다 숨을 깊이 들이쉬고 손으로는 다른 일을 해보았어.
그림을 그리기도 해보고 반짝이 풀로 카드를 꾸미고 또 딩동댕동 악기도 연주했지. 하루 이틀 시간이 지나자 서준이의 손톱은 어느새 반짝반짝 예쁘고 매끄러워졌어. 까끌이도 더 이상 놀러오지 않았고 친구들도 손톱이 예쁘다며 칭찬해줬지. 서준이는 환하게 웃었어.
이젠 내 손은 더 이상 까끌이 놀이터가 아니야. 내 손은 나만의 멋진 놀이터야.
그날 밤 서준이의 꿈에 손톱 요정들이 찾아왔어.
서준아, 여기야, 여기.
반짝이는 유리 조각처럼 생긴 아주 예쁜 손톱 요정들이었지.
요즘 우리는 정말 기분이 좋아. 서준이가 손톱을 물지 않아서 우리도 튼튼해졌거든. 우리를 아껴줘서 정말 고마워.
서준이는 두 손을 모아 요정들에게 살짝 인사했어.
앞으로도 예쁘게 자라게 해줄게. 손톱을 물고 싶을 때마다 다른 더 재미있는 일을 찾아볼게.
손톱 요정들은 입을 모아 말했어.
고마워, 서준아. 우린 언제나 네 손에서 함께할게.
그리고 바람처럼 사르르 사라졌지. 서준이도 꿈속에서 두 손을 꼭 쥐고 배시시 미소를 지었단다.